로다. 아멘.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음, 너희는 잠잠하여 내가 하나님 됨을 알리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어떠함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 한자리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시고 우리가 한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자리에 앉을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그 큰 은혜의 그 사랑으로 이 자리에서 당신의 자녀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만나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안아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 우리가 묻힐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연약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실패하고 삶에서 그 실패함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쓰고 아버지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남한테 아버지 상처를 주거나 또 남으로부터 또한 또 상처를 받는 그런 관계 안에 모든 어려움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 하나님의 보혈의 피로 흰 눈보다 흰 양털보다 더 깨끗게 하신 하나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순종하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고 선을 이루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아버지 정말 그 명령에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 것이 다 우리 것인 것에 대해서 그렇게 착각하며 이 세상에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이 다 우리 것인 양 우리가 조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모든 착각에 빠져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예배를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보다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나를 하나님 그 십자가 안에 가져가기보다는 하나님 정말 다른 사람을 더 많이 그 십자가에 놓으며 하나님 다른 것들을 하나님 그 십자가에 놓는 우리의 정말 어리석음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언제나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아버지 위로하시고 안아주시는 그 사람의 하나님의 당신의 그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예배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강림교회 모든 제단에는 언제나 우리의 약함이 뿌려지고 하나님, 우리 그 위에 우리의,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신 보혈에 그 피가 덮으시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의 제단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이상 내가 주인이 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주인 되어주시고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과 우리 교회 모든 교회 학교와 청년, 성가대, 그리고 모든 섬겨지고 섬겨지는 그 모든 부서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이 선포되어지는 영광스러운 아버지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이 될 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교회 안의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가정이, 직장이, 세상이 변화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낮아진 곳에서 겸손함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감사가 세상의 어떠한 곳에서처럼 결론에서 나타나는 삶이 아닌 모든 과정의 첫 단계 첫 단계마다 우리의 모든 감사와 고백이 있는 삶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의 하나님, 고아의 하나님, 아픈 자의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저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질병과 또 마음의 힘듦으로 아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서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드려지는 오늘 성가대의 찬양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드려지는 아버지 삶의 노래가 되게 하시고 수고하는 모든 손길 손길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고 이 모든 말씀 위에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